에이, 에이. 자, 정말 몸치 탈출을 할 수 있는 건지, 나는 몸치인지 아닌지, 자, 오늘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한마디로 춤 선생이에요. 가르친 경력은 18년 정도 됐고 수많은 몸치 분들을 많이 만나왔기 때문에 도움을 드리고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대부분이 오셔서 하시는 말이 몸치예요. 단번에 말씀하세요. 저는 몸치예요. 한 번도 안 배워봤거나 잘 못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전 몸치예요. 근데 몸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평생 몸치인 것처럼 지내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몸치의 기준점은 대체로 여러분 제가 쉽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음악보다 박자를 빨리 탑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급한 거야. 또 너무 느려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약간 기준점이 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주변을 많이 의식을 해요. 거울 보고 춤을 막 춰야 되는데 거울을 못 보고 이렇게 딴 데가 있는 거예요, 시선이. 그러니까 집중하지 못한다는, 주변에서 누가 날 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 막 그 압박감 때문에 몸이 굳어요. 제가 딱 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순간 잘 하고 있다가도 제가 보면 응? 이렇게 돼요. 누가 보든 안 되든 그냥 안 된대요. <laughs> 아, 쿨하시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냥 동작 알려준 그대로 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무릎 다운을 하세요. 그러면 그냥 진짜 다리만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그대로만 하시려고 하는, 가장 중요한 얘기긴 한데, 춤은요 외워서 하는 것도 아니고요, 계산하면서 추는 것도 아니고 그 동작 동작을 느낌대로 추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이 정말 중요해요. 강사님 때문에 춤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거죠. 더 자신감을 잃거나 오히려 짜증이 나서, 아니 처음부터 춤을 잘 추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일반인이. 본인에 맞는 선생님을 만나야 돼요. 맞지 않는 선생님을 만나다 보면 모든 선생님이 그렇게 가르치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아예 춤은 나랑 상관없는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안 맞으시면 옮기세요. 바꿔야 돼요. 진정 나는 몸치인지 아닌지 평가는요, 그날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춤을 처음 배워보는 거고 처음 접해보는 사람이고, 어느 누가 영어를 처음 배우는데 샬라샬라샬라 하루아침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몸치인지 아닌지는 3개월은 해봐야 한다. 이 3개월도 꾸준한 3개월이에요. 주 2, 3회 정도는 꾸준히 들었을 때 너무 안 늘고 안 되고 제자리다. 그러면 몸치이거나 선생님이 잘못 가르치거나 <laughs> 둘 중에 하나입니다. 3개월은 해보시고 꾸준히 열심히 했을 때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잘 가르쳐 준다는 조건하에 3개월 하면 분명히 늘어요. 안 빠지고 오는데 안 늘 수가 없어요. 처음하고 3개월 후에는 분명히 늡니다. 늘어요, 여러분. 믿습니까? <laughs> 믿습니까? 약간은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노력만으로 된다니 그래도 덜 슬픕니다. 당연하죠. 이쪽으로 업을 삼을 건 아니잖아요. 타고나지 않아도 돼요. 노력만으로 얼마든지 춤 재밌게 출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그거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그런 댓글을 봤어요. 안무를 외우는데 잘 외워지지가 않는다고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댓글을 봤어요. 안무를 잘 외우고 타고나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도 안무를 못 외워요, 잘. <laughs> 그러니까 그런 차이는 있죠. 스캔을 빨리 잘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의 대부분은 춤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있고 자주 봐요. 자주. 이 춤 저 춤 자주 보고 영상도 많이 보고 일단 춤하고 가까이 지내요. 그 다음에 노래를 많이 들어요. 그러면 잘 못 외우시는 분들은 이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첫 번째, 음악이 너무 생소해요. 처음 듣는 거거나 아예 박자를 잘 몰라요. 익숙하고 자주 듣던 노래면 동작을 빨리 외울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 생소한 팝음악을 틀고 안무를 외운다 그러면 훨씬 더디겠죠. 아는 노래 나오면 몸이 먼저 반응한대요. 맞아요. 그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걸 외우는 걸 많이 안 해보셨어요. 몸으로. 우리가 머리로 외우는 게 아니고 몸으로 익혀야 되잖아요. 그런 걸 자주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더 더딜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반복을 일단 해야 됩니다. 8마디, 16마디를 끊어서 외우세요. 1, 2, 3, 4, 5, 6, 7, 8까지 하고 넘어가지 말고 그걸 외운 다음에 넘어가세요. 8마디 외우고 16마디 외워서 다시 8마디부터 16마디 하고 또 16마디, 32마디까지 계속 이렇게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음악도 많이 듣고 반복적으로 외우고 아무 노력 없이 내가 외우길 바란다? 그거는 조금 힘든 면이 있어요. 없지 않아. 처음에가 안 외워지지 2, 3개월 지나면 어느 정도 혼자 해도 많이 늘까요? 유튜브 사이트나 이런 것들을 좀 찾아서 보고 배우시면서 혼자 하셔도 괜찮습니다. 잘 가르쳐주는 선생님 거를 좀 이렇게 찾아서 배우세요. 그럼 독학도 가능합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예전에 백업 댄스가 꿈이었는데 이제는 아이 셋 엄마. 오, 자, 그럼 또 제가 이제 그런 사례들을 예를 들어보면 예전에 백업 댄서나 강사나 안무가나 춤을 추고 싶었으나 가정이 생기고 아이가 생기고 아예 이제 못하게 되었을 경우 거의 대부분 보면 정말 미련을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30이 넘고 40이 넘어도 그 미련은 계속 갖고 가는 것 같아요. 그나마 늦게 시작하시는 분도 계세요. 전 40에 시작해서 지금 중딩 가르치고 선생님이시구나. 오, 와, 멋있어요. 40에 시작해서 나이는 진짜 상관없어. 하고 싶으면 한다니까요. 진짜 한 번 사는 인생 하고 싶은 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서 행복해야 그 에너지가 남편한테도 가고 아이들한테도 가고 주변 가족들한테도 가고 친구들한테도 가고 이게 이렇게 에너지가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맞아요. 나는 소중하니까. 그러니까 나를 못 지키면서 희생만 한다 그러면 그게 좀 어느 정도 선을 가면 한계에 부딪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 내가 해왔던 게 한순간에 와르르 이렇게 무너질 수가 있고 폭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해보시라고. 아직 늦지 않았으니. 어쨌든 오늘의 주제, 몸치 탈출 정말 가능합니까? 3개월은 일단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몸치 탈출 가능해요. 단 포기만 안 하면. 뭐든 춤뿐만 아니라 다 뭐든 그렇잖아요.